탁재훈, 손금으로 재혼운 떴다네. 미우새에서 오키나와 투어 갔었거든. 거기 유명한 손금집이 있더라고. 전문가가 탁재훈 손금 보더니 결혼 두 번 할 팔자라 말했대. 재혼 생각 있냐 물어보니까 탁재훈이 좀 있다 했다는 거야. 가까운 시일 내에 재혼은 있다던데. 서장훈이 누구 만나냐 물었지만 탁재훈은 대답 회피했나봐. 서장훈은 자기 스타일 확고하대. 전문가가 서장훈한테도 물었어. 재혼하고 싶냐고 말야. 서장훈은 기회 되면 한다 했대. 서장훈 결혼선도 두 개였다네. 재무로는 서장훈이 압승이래. 그래서 다들 웃었다는 거 아냐. 탁재훈은 이천십오 년에 이혼했잖아. 딸은 미국 유학 중이라 하더라. 엠씨 몽이 박나래, 조세호 응원했대. 최근 논란에 휩싸인 둘을 옹호한 거지. 갑질 위혹, 조폭 연루설 말야. 엠씨 몽 진짜 너무하네. 예전 방송 짜깁기에서 까는 건 사람으로서 할 짓이냐고 비판. 스타킹 꼬마 점쟁이 에피소드도 언급. 미래 점친 척 돈 버는 거 봤냐며 그거 하나 때문에 몇 년 고생했다고. 연예인들 잘못 숨기지 말라더라. 솔직하게 입장 밝히고 혼나래. 공직자는 사고 쳐도 출근하는데 왜 직업까지 뺏으려 하냐고. 이효리, 양세찬도 언급했대. 농담처럼 한 말을 왜 눈치 보냐며 박나래에게 진심으로 합의하라 조언. 억울해도 늦었다고 말하더라. 이미 억대 소송 중인 것 같다고. 의료법 위반 처벌도 언급했어. 사실만 이야기하라고 강조했대. 다들 힘든데 한가하게 미워하냐며 숨지 말고 혼날 거 혼나라고. 나처럼 숨지 말고 웃겨달래. 엔터 윌이 없다고도 덧붙였어. 박나래는 갑질 의혹으로 활동 중단. 매니저들이 폭언, 강요 주장했대. 대리처방, 괴롭힘 등 고소했대. 박나래도 공갈 혐의로 맞고소했대. 조세호는 조폭 친분설로 하차했대. 불법 자금 세탁 총책 연루설이라니. 프랜차이즈 홍보, 선물 수수 의혹, 엠씨몽, 에스엔에스에 심경 밝혔대. 기자들 너무하다고 생각했나봐. 힘든 시기 응원하는 모습 보기 좋네. 진실은 밝혀지겠지. 지켜봐야지. 예상했지만 역시나였어. 문제만 생기면 숨는 쿠팡 김범석. 청문회에도 안 나온다네. 개인정보 유출 후 사과도 없더니 이번엔 해외 체류래. 김범석 의장 불출석 사유서 해외 거주, 근무 중이라네. 자기는 글로벌 기업 씨이오래. 백칠십 개국 영업하는 회사 씨이오. 바빠서 청문회 못 간다 이거지. 쿠팡 잉크 최대 주주 김범석. 월급 사장 아니고 진짜 사장인데 의혹 따지려던 청문회 의미 없어짐. 이훈기 위원, 김범석이 뭐랬대? 사태 해결 어떻게 한다고? 박대준 전 대표, 아직 못 들었어. 박대준, 강한승도 불참한다네. 새 대표 로저스가 대신 나온대. 한국 근무 처음이라 통역 필요하대. 모르쇠, 청문회 될까 걱정. 김 의장, 예전에도 안 나왔었지. 여야, 국민 무시하는 거냐? 분노만 더 커질 거다. 국회, 고발 검토 중이래. 구독 부탁드려요. 시드니 유명 해변서 총격 터졌대. 지금까지 열여섯 명이나 숨졌다네. 유대인 행사 노린 것 같대. 홀로코스트 생존자도 있다던데. 검은 옷 입은 남성 둘이 총 쐈대. 다리 위에서 막 쏴댔다더라. 경찰이랑 총격전 벌였다잖아. 사람들 비명 지르면서 도망가고 십사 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쯤 일어났대. 본다이 해변에서 총격 있었대. 영국인 관광객이 말하길 총소리 엄청 여러 번 들렸대. 밖을 보니 여자가 쓰러져 있더래. 십 분 동안 총격이 계속됐대. 애들도 포함해서 열 명 넘게 죽고 수십 명이 다쳤다지 뭐야. 총 쏘면서 저항했다는 거 아냐. 한 명은 죽고 한 명은 잡혔대. 여덟 살쯤 여자애가 다리에 맞았대. 울면서 쓰러져 있었다는 거 있지. 어떤 시민이 총 뺏었다더라. 유대인 행사 중이었다는 거 아냐. 천 명 넘게 모여 있었다는데 정부가 테러로 규정했대. 유대인 겨냥한 테러라고 봤대. 총리가 말하길 반유대주의 테러가 심장을 쳤대. 이스라엘 정부는 또 뭐래. 반유대주의 방치했다고 비난했대. 팔레스타인 인정하려 했었잖아. 네타냐후가 엄청 비난했었지. 반유대주의 불길에 기름 붓는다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
기준 살짝 못 미치는 종목 사십여 곳, 연말 배당 확대 발표 눈여겨봐야 해. 배당 정책, 막판 뒤집힐 수도, 분리과세 코앞, 관심 집중. 기준 살짝 모자란 기업들 말야, 배당 올려줄 기대감 솔솔 나거든. 현재 사십여 곳 정도 된다네. 분리과세 받으려면 조건 있잖아. 배당 성향 사십 퍼센트 넘거나 작년보다 배당 줄지 않아야 하고, 아님 배당 성향 이십오 퍼센트 넘으면서 배당금이 십 퍼센트 이상 늘어야 함. 삼성전자, 조건 일부만 충족, 배당 성향은 넘는데 성장률이, 현대차, 하나금융도 마찬가지, 에이치엠엠, 삼성 에스디에스도 그렇고, 한미반도체, 대한항공, 씨제이도, 에스케이가스, 비엔케이금융 눈여겨봐. 배당 조금만 올려도 되거든. 케이비금융, 현대건설, 한국타이어도 올릴 유인 크다고 봐야지. 케이비금융, 배당 늘릴 것 같던데 배당 성향 조금만 올려도 분리과세 혜택 쏠쏠하거든. 에스케이텔레콤, 강원랜드, 한전 케이피에스는 배당 줄어들 것 같다는 전망. 연구원 말로는 배당 정책 급변 가능성 크대. 기준 미달 기업, 배당 올리면 주가에 영향 클 거라네. 연말, 연초 공시 꼭 확인해. 눈 크게 뜨고 지켜보자고. 박수홍 친형, 일 심 선고 후 나오는 모습, 횡령 혐의 항소심, 이번 주 결론 나온대. 일 심 공판 후 천백이십사 일 만이라네. 십구 일 오후 두 시, 선고기일 열린대. 특정경제범죄법 위반 혐의래. 이천십일 년부터 십 년간 횡령 혐의래. 기획사 돈, 개인 돈 빼돌렸다네. 일 심, 형 징역 이 년 선고받았대. 라엘, 메디아붐 횡령 인정됐대. 개인 재산 횡령은 무죄래. 형수는 회사 운영 가담 어렵다며 무죄. 검찰이랑 피고인 둘 다 항소했대. 박수홍, 증인 출석 전 입장 발표했대. 지난달 결심 공판에서 검찰 구형했대. 형 징역 칠 년, 형수 징역 삼 년 구형. 검찰 왈, 돈 횡령하고 은폐했대. 피해 회복 안하고 태도 불량하대. 이미지 손상돼도 박수홍 탓한대. 형수에겐 명예사원이라며 모순 주장. 악플 게시, 개전에 정 부족하대. 형은 가족 위해 한 일이라 주장. 수년간 재판받고 지탄받는 게 안 믿긴데 부모님 보살필 형제도 없다 호소. 가족들이 힘든 일 겪고 있다 말해. 형수는 허위사실 유포 혐의도 있대. 일 심에서 벌금 천이백만 원 선고받았대. 항소심 판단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 일 심 유지, 형량 바뀔까? 결과 지켜봐야 알겠는데 어떻게 결론 날지 궁금하다. 횡령 사실은 안타깝네. 가족 간의 문제라 더 씁쓸하고. 박수홍 씨 힘내세요. 이번 재판 잘 마무리되길 응원하는 사람들 많을 거야. 가세연이 샤이니 키 사진 공개했대. 박나래 주사 이모, A씨랑 같이 찍은 거, 둘이 엄청 친한가? 의혹 더 커지는 중. 가세연 라방에서 사진 깠다잖아. 키가 A씨 딸 돌잔치에 갔었다는 거지. 이천십오 년 구월 사진이라는데 대박. 가세연 왈, 안 친하면 갈리 없다고. 월드스타가 왜 갔겠냐는 거지 키키키윽. 온라인에 A씨 에스엔에스 글막 올라왔었대. 퀵으로 날아온 키 앨범 이랬다던데. 샤이니 키 가솔린, 사인 씨디 인증샷. 키로 추정되는 사람이 메시지도 남김. 씨디 줘서 고맙다는 내용이었다나 봐. A씨는 박나래 링거 논란으로 뜬 인물. 중국 의대 출신이라는데 면허가 문제. 해외 면허로는 국내 의료 안 되잖아. 지금은 A씨 에스엔에스 비공개로 돌렸대. 근데 이미 다 퍼진 후라는 거 키키키윽. 박나래 말고 다른 연예인도 있나? A씨랑 접점 있는 연예인 더 있을 듯. 온유 측은 A씨 병원 간 적 있다 했음. 지인 소개로 갔었다고 해명했대. 병원 규모 봐선 몰랐다고 하더라. 사인 씨디는 그냥 감사 표시였다고. 별다른 의미는 없었다는 거지. 이게 진짜 무슨 일이야 디디긋. 샤이니 키도 연루된 건가? 박나래는 또 무슨 죄야 유. A씨 정체가 너무 궁금하다. 가세연 진짜 대단하네 키키키윽. 돌잔치 사진까지 찾아내다니. 앞으로 어떻게 될까? 진실이 밝혀지길 바란다. 연예계 진짜 조용할 날이 없네.
엑소 레이, 팬미팅 당일 불참? 새벽에 중국으로 급히 떠났다는데 소속사는 개인 사정이라 해명했지만 한한령, 한일령 영향 분석도 나와. 레이, 엑소 팬미팅 불참 소식, 인천 팬미팅, 엑소버스 불참, 리허설까지 참여했는데 왜? 팬들은 완전 당황했다는 후문. 에스엠 엔터도 당황한 눈치더라. 위버스에 긴급 공지 올렸대. 불가피한 사정으로 불참이라니. 예매 취소는 수수료 없이 환불. 중국 측 위중이 있는 걸까? 리허설 후 연락받고 불참 통보? 다음날 아침 바로 중국행. 관계자 왈, 심상치 않다는데 중국 연예인 해외 활동 주시? 레이, 팬 충격 알면서도 떠나. 에스엠도 뚜렷한 해명 못 들었대. 레이는 공산당 활동 적극적. 과거 팬 상대로 공산당 역사 테스트, 공산당 창립일, 로고 의미 등 질문. 중국 당국 언질 있다면 묶어요. 엑소 활동 제약받을 수도. 레이 빠진 채 팬미팅 진행 중. 수호, 찬열, 디오, 카이, 세훈 참석, 첸, 백현, 시우민도 이미 불참. 결국 반쪽 행사되고 말았네. 팬들 아쉬움 토로하는 중이래. 가수 윤민수 아들 윤후가 한국 도착. 윤후 인스타에 아빠 만났다고 올림. 카펫에 실수할까봐 엄마가 걱정. 소파에 침 흘릴까봐 혼났대 키키키윽. 사진이랑 영상 여러 장 올렸더라. 겨울방학이라 미국에서 온 윤후. 아빠 윤민수가 마중 나왔다네. 엄마 김민지랑 사진도 찍었대. 둘이 같이 있는 모습 보기 좋다. 윤민수, 작년에 이혼했었지 아마. 결혼 십팔 년 만에 파경 맞았대. 예능 나와서 아들 얘기하던데. 미국 대학 합격해서 떠났다고. 아들이랑 떨어져 사니 힘들겠어. 아내랑 같이 사는 상황이라던데. 밥 같이 안 먹은 지 오래됐대. 일주일에 한 번 밥 먹어야 한다고. 후회스럽다고 말하더라우. 대화 부족이 이유였다고 암시함. 어떤 진로가 좋을까? 챗지피티에게 물어봤어. 십 년 후 유망 분야 티오피 파이브, 산업, 정책, 투자 방향, 채용 수요 증가 이유, 대기업 연결 분야 위주. 챗지피티 유망 분야 티오피 파이브, 반도체, 에이아이, 이차전지, 바이오, 방산, 항공우주. 하나씩 자세히 볼까? 일. 반도체, 메모리, 소부장, 한국 산업 핵심 축, 에이아이 확산 주목해야 해. 고성능 반도체 필수거든. 에이아이 성장, 반도체 수요 증가, 국가 전략산업이기도 해. 정부 투자 계속될 거야. 성과급 일억, 계약학과 괜찮을 듯. 이. 에이아이, 클라우드, 데이터, 제조, 금융, 유통까지 전 산업에 스며들어 기본 인프라가 되어가. 에이아이 활용 능력 중요해. 소프트웨어도 유망하대. 삼. 이차전지, 에너지 저장, 전기차 배터리 넘어 에너지 저장 수요 확장, 저장 기술이 중요해. 배터리 기술은 필수, 대규모 투자 이어가. 앞으로도 유망할 거야. 사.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 고령화는 거스를 수 없어. 장기적으로 성장 가능, 꾸준히 키워야 할 분야. 오. 방위 산업, 조용하지만 단단한 분야, 수출 증가, 인력 수요 위 화살표, 경기 변동에 덜 민감, 장기적으로 괜찮을 분야. 진로 고민 함께 나눠봐. 모르는 분야 많으니까 검색하며 공부해보자. 이천이십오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후보 발표. 김숙, 김영희, 김종민 등 쟁쟁해. 박보검, 붐, 이찬원, 전현무까지. 김숙, 여러 프로에서 활약했잖아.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도 있지. 이천이십 년에 대상 받았던 김숙인데, 김영희, 개콘, 말자 할매 대박, 말자쇼까지 론칭했다니 대단. 이번에 대상 후보까지 올랐다니. 김종민, 일박 이일 터줏대감이지. 슈돌 엠씨도 하고 완전 열일. 개인, 팀 대상 경력 합쳐 사관왕. 박보검, 칸타빌레 엠씨 맡았었지. 최초 배우 엠씨였다니 올랐네. 뮤뱅 경력 더해 대상 후보 재조명. 붐, 편스토랑, 진행 진짜 깔끔해. 가는 정 오는 정 분위기 메이커. 이번에 첫 대상 후보라니 축하. 이찬원, 작년에 대상 받았잖아. 올해도 여러 프로 나오던데 대박. 이 년 연속 대상 도전이라니 기대. 전현무, 당나귀 귀, 진행 잘해. 크레이지 리치 코리안도 그렇고 사 년 연속 예능인상 받았었네. 이번에도 대상 후보 합류했대. 이찬원, 이민정, 문세윤이 엠씨래. 이십 일 오후 아홉 시 이십 분 생방송. 케이비에스 신관에서 한다니까 참고해. 본방사수 해야겠다. 완전 기대돼.
코로나 때문에 소상공인 지원했대. 근데 갚을 돈 있는 사람도 탕감? 코인 숨기고 빚 탕감 받는 사람도 있고, 캠코가 코로나 대출 탕감해줬다네. 갚을 능력 되는데도 탕감해줬대. 재산 숨기는 경우도 많았다더라. 감사원이 캠코 정기 감사했대. 새출발기금 건전성 집중 점검했대. 정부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기금 운영했대. 사조 원 모아서 부실 채권 매입했대. 변제율 따라 감면율 정한다는데 갚을 수 있는 사람도 탕감 받았대. 천구백사십사 명이 팔백사십억이나 탕감 받음. 채무 감면액은 회수 가능액 따라 결정. 가상자산 숨기는 사람도 있겠지. 재산 빼돌리는 경우도 있을 거고, 감면자 중 코인 가진 사람 꽤 있대. 천만 원 이상 코인 보유자가 이백육십구 명, 오억 넘게 가진 사람도 있었다더라. 근데 이 사람들도 탕감 받았대. 코인 사억 넘게 있는데 탕감 받았다니. 감사원이 캠코 사장한테 뭐라 했대. 상환 능력 고려해서 감면하라고, 감면율 산정 방식 개선하라고 했대. 재산조사 제대로 하라고도 하고, 사해행위 의심자 조사하라 했대. 금융위원장한테도 뭐라 했다더라. 캠코가 가상자산 확인하게 하라고. 국유지 무단 점유도 많다던데 칠만 구천 필지가 무단 점유 상태래. 변상금도 안 내는 곳도 많고, 감사원이 전산 시스템 개선하랬대. 무단 점유 자진신고 유도하라고, 자료 회신 의무화하라고도 했다네. 제도 보완하라고 지시했다는구먼.